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어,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의 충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충돌한다. 사실 이 말, 이 제목에는 상당한 어폐가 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하나님의 나라는 사탄의 나라와 충돌할 만큼 빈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또 사탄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에 충돌할 만큼 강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강하지 않습니다. 근데 왜 이런 역설적인 일이 발생하느냐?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왜 이런 충돌이 일어나는 말도 되지 않는 일이 일어나게 되느냐? 그 이유는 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 때문에 그렇죠. 사람의 연약한 상태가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를 충돌시키는 원인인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원인이 되는 것이죠. 사람이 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영적 세계에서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허용 안에서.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충돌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보고자 하는 부분은 먼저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은 우리 주님이 어떤 사람을 고치시느냐면 어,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셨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말을 못하는 질병인지 말을 못하는 장애인지 구분하기가 어렵지만 어쨌든 그 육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죠. 말을 못하는 입이 벙어리가 된 상태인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거기서 귀신을 쫓아내셨다고 그랬어요. 아하, 그렇구나. 우리 육체의 벙어리됨도, 육체의 우리 입에 말을 못하게 하는 것도 귀신이 얼마든지 이런 일을 일으킬 수 있구나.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상당히 영적인 문제와 깊이 연관되어, 연관되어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육체의 질병을 일으키거나 육체의 장애를 일으키는 귀신들의 역사. 이 일은 무엇을 우리에게 나타내느냐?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 형상대로 지으신 사람의 몸의 기능을 망가뜨리는 것 역시 누가 한다? 귀신들이 한다는 것입니다. 마귀들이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모든 병을 대놓고 병원에도 안 가고 의사도 안 만나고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반, 그 병원을 지으시고 의사들을 세우신 것도 하나님 세우신 것이기 때문에 병원도 찾아가야 되고 의사도 당연히 만나야 되지만 이 질병에 관하여서, 이 장애에 관하여서 영적인 부분을 절대로 우리는 쉽게 과소평가할 수 없다. 복음서에 보니까 모든 이, 이 예수님 고치는 모든 병은 전부 귀신들과 연결되어 있었음을 우리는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것인 것이죠. 그래서 이 귀신들이 망가뜨려 놓은 것, 귀신들이 일으킨 그 장애의 문제 등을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전부 해결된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본래의 기능으로 돌아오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십사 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어제 십삼 절까지 나눴던 하나님 나라의 능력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 그 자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에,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돌리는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임하게 되죠. 그러고 나니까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나타나게, 나, 나타나는 순간 귀신들이 쫓겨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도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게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지나가는, 저희 아버님은 예전에 이렇게 은사로 이렇게 막 충만하게 됐을 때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그 영분별의 은사가 막 강력하게 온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길을 가다가 이렇게 민가를 쭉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집안의 모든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가 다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한 걸음 지나면 그 다음 집, 그 다음 집, 그 다음 집. 이게 이건 뭘 의미하냐면 이 사람이 걷는 걸, 걷는 발걸음만 보고도 그 지역이나 그 가정이나 어떠한 개인의 이, 이를 붙잡고 있는 귀신들이 매우 두려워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풍성하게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씨름을 더욱더 간절한 마음으로 할 때에 주께서 그런 영권을 더욱 부어주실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어디서 일어나게 되느냐? 십오 절, 십육 절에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먼저 십오 절에 첫 번째 부류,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능력으로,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 그 본체이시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니까 이 문제에 관하여서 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헛소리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냈는데 예수님더러 지금 귀신의 왕 바알세불, 사탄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라는 말도 되지 않는 소리를 함부로 떠들어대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지금 행하셨죠. 그렇죠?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으나 딴지를 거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딴지를 거는 것은 왜 그러냐면 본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맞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니지만 그냥 괜히 시비를 걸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 본인들이 생각하기에는 그게 맞다는 것입니다. 이 자들은 어떤 자들이냐? 근거도 없이 자기 생각, 자기 추측으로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왜냐? 눈으로 보았음에도, 눈으로 봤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어떤 기적을 봤다라는 것도 있지만은 자기의 머리로 이해가 되고 자기 가슴으로 뜨겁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받은 그 말씀, 자기가 본 하나님 나라의 일을 자기 생각과 자기 추측으로 의심하는 사람, 이 사람은 신실하지 못한 사람인 것입니다. 신실하지 못한 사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생각과 감정의 변덕이 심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하나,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신실하지 못한 사람이요, 자기의 이성과 자기의 합리와 자기의 감정을 가장 최선으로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이런 사람들은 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그래서 이 사람들이야말로 참된 중, 중증 벙어리, 벙어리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십사 절에서 육신의 벙어리인 사람이 고침받았으나 이 십오 절은 누가 등장하느냐? 정말 참되게 이 기적을 보고 아, 예수님 당신은 참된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말해야 될 사람들이 정작 그 말을 하지 못하고 귀신이 밀어내는 말, 자기 생각에서 밀어내는 말을 하는 이 사람들이야말로 중증 영적 벙어리자들이다, 벙어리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의 모습을 몰라요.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계속 말을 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과의 대화는 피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사람들은 못 고칩니다. 주님이 특별한 은혜를 주시지 않는 이상 이런 사람들은 못 고칩니다. 주님도 이런 사람 안 고치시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품고 있는 생각에 대하여 대답만 해주시지 이 사람에게 직접 가셔서 너 이게 잘못됐다 저게 잘못 이런 얘기 안 하십니다. 안 하세요. 이런 부분들, 이런, 이런, 이런 경우에서는 우리가 대화를 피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충돌이 일어날 때, 충돌이 일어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두, 두 번째 부류의 사람입니다. 십육 절 보니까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를 시험했다고 그랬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눈앞에서 벌어지는 놀라운 기적들을 보고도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인데 오히려 다른 기적을 예수님께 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 이건 이제 첫 번째 지금 부류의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것입니다. 귀신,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내쫓았다라고 말하는 사람과 또 다른 부류인데 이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 눈에 드는 것, 자기 마음에 드는 것, 자기 생각으로 이해되는 것이 나타날 때까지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아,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자기 눈에, 자기 눈에 차야 되는 거예요. 자기 마음에, 마음에 들어야 믿겠다는 겁니다. 자기 이성에 이해가 되어야 막 이, 믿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눈에 드는, 내 마음에 드는, 내 이성으로 이해될 수 있는, 내 합리적인 내 판단으로 판단될 수 있는 기적을 나한테 행하, 행해 보시라. 그 지금 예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런 사람은요, 자기 눈에 드는 것, 마음에 드는 것, 자기가 이해되는 것이 나타날 때까지 믿지 않는 자들이고, 하나님은 이런, 이런 사람들에 관하여서 하나님은 어떠한 일도 일으키지 않으십니다. 왜 그렇죠? 이게 누구의 태도죠? 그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실 때에 예수님을 시험하던 마귀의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치열하게 충돌하는 장면에서 일어나는 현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좀 십사, 십오, 십육 절을 돌아보시면 여기에 세 부류의 사람이 등장하죠. 그렇죠? 첫 번째 부류 누굽니까? 정말 육신적인 벙어리였다가 고침받은 첫 번째 부류의 사람. 두 번째 부류의 사람, 그 일을 믿지 못하고 이 일은 귀신이 일으켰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세 번째, 자기 눈에 드는 것이 나타날 때까지 믿지 않겠다고 버티는 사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 당연히 우리는 첫 번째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내 육체 입은 열려서 말을 할 수 있으나 내 영은 벙어리의 상태에 있습니다. 주여 나를 고쳐주십시오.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너무나 자명한 것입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부분, 우리 오늘 본문에서 살펴본 첫 번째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충돌할 때 일어나는 현상, 십사, 십오, 십육 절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이와 이 이러한 십, 십, 특별히 이제 십오 절과 십육 절에 더러는 말하기를 하면서 두 번 나오지 않습니까? 이 두 번 나오는 말에 관하여서 우리 주님이 십칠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응답하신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십사 절 참되게 은혜를 경험한 사람, 여기서는 어떤 사람입니까? 말 못하는 귀신으로부터 해방, 해방된 사람은 예수님께 이런 허튼 소리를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흔히 한국말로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하지 않죠. 참되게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요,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안 합니다. 열심히 설교한 목사 앞에 와가지고 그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성경 공부를 다 진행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참되게 은혜 받은, 은혜 받은 그 팔로워들, 순원들 보십시오.
군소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대충 받은 사람, 은혜를 덜 받은 사람, 은혜를 못 받은 사람은 그 순장 붙잡고 괜히 쓸데없는 질문하면서 계속 힘을 뺍니다. <laughs> 그런 사람 있죠. 말 못하게 해야 돼요. 그 사람들하고는 대화를 해서 안 됩니다. 그 말씀을 받아서 아멘으로 화답하는 사람에게 집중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똑같습니다. 예수님도 그 생각을 아시고 그 사람들에게 책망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 첫 번째 응답이죠. 어, 십칠 절에서부터 십팔 절, 귀신을 쫓아내지 않아, 않, 귀신은 귀신을 쫓아내지 않으며 성령이 귀신을 쫓아내신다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하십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생각하고 말하던 자들에 관하여서 십칠 절 십팔 절에 말씀하시기를 귀신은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 아니며 성령이 성령이 귀신을 쫓아내신다. <clears throat> 주님이 여기 십팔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죠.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아, 여기 보면 우리는 뭐 무슨 비밀을 발견하게 되느냐. 사탄의 나라도 질서를 따라 세워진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탄 나름대로의 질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권위 계통, 계통 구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냥 막 아무렇게나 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가지고 있는 그 권세와 권위를 가지고 자기의 나라를 세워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탄도 자기 나라를 위한 그 권위 체계가 있기 때문에 그걸 스스로 깨지 않는다는 것을 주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이 말씀을 뭐 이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겠죠. 그러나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그게 새겨졌다가 나중에, 나중에 성령이 강림하신 이후에는 깨닫게 되겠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중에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 중에 아마 사 대 교회였던가 그렇습니다. 거기에는 사탄의 회가 있는 곳이다라는 곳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영적 세계 안에서도 사탄의 나라에도 질서가 있다. 근데 특별히 사탄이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는 곳이 있다. 그래서 그 Synagogue of Satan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 계시록에 보게 되면 사탄의 회당이 있다는 곳이죠. 그러니까 이런 영적 세계의 질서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힌트로 예수님이 쓱쓱 흘려주실 때 우리가 이걸 잘 캐치해야 됩니다. 아, 이런 영적인 질서가 있구나. 이런 영적인 싸움이 있구나. 그런데 이 질서를 무너뜨리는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사탄의 나라의 질서를 무너뜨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사탄의 나라의 질서를 무너뜨리시는 그 예수님의 사역에 누가 수종 들어야 되느냐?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가 이 일을 수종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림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일에 우리는 수종 들어야 된다는 것이. 사탄이 만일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마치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는 것과 같은 그 사탄의 나라에 영적인 충격을 주고 그 사탄이 세워놓은 그 영적인 권세와 권위를 무너뜨리는 일을 교회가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부류의 사람입니다. 우리 주님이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 관하여 십육 절에 있죠. 십육 절에 이런 말하는 자들에 관하여서 예수님이 이제 어디서 말씀하시느냐, 십구 절과 이십 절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 속에 그 예수님의 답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침받는 것 자체가 하늘로부터 온 표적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보시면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미 너희 눈으로 보고 있지 않느냐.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이 정도가 또 불, 이 정도로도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이 고침받는 것 자체가 하늘로부터 온 표적이다. 곧 하나님 나라의 임재, 곧 땅에서부터 하늘을 경험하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임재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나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임재 그 자체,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통하여 일어나게 되는 회복과 은혜를 경험함과 꼭 귀신이 쫓아나고 질병이 고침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깨닫고 은혜를 받고 그 말씀대로 내 삶 속에서 찔리기도 하고 삶 속에서 위로를 얻기도 하는 그 여러 가지 영적인 상황들 가운데 영적인 어, 이, 이, 어, 긍정적이고도 어, 선한 영향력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 나라의 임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갈망해야 되느냐? 주여, 이 하나님의 임재가 더욱 강력하게 내 심령 안에, 내 삶 속에, 내 가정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기도의 제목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주님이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 이십일 절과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에는 어, 예수님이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강한 자와 더 강한 자에 대한 말씀을 하세요. 이십일 절에는 강한 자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는 더 강한 자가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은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지킬 때는 그것을 뚫어내기가 어렵지만 그 강한 자보다 더 강한 자가 오면 아무리 강한 자라 할지라도 그 무장을 빼앗기고 자기가 지키던 재물을 빼앗긴다. 이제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 말씀이. 근데 갑자기 예수님 이 말씀을 왜 하실까? 그 바알세불 귀신의 힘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았다고 얘기하고 예수님을 시험하여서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 대답을 하시면서 마무리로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왜냐하면 <clears throat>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 귀신을 사람에게서 내쫓을 때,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의 임, 하나님 나라의 능력을 사용할 때, 이런 얘기입니다. 이때 무슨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 귀신을 사람에게서 내쫓는 등의 하나님 나라의 능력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서 나타나게 될 때 그때 우리가 어떤 자가 되어야 되냐면 그 귀신보다, 그 상황, 상황보다 더 강한 자가 되란 얘기입니다. 더 강한 자가 되란 얘기예요. 왜냐하면 귀신이 그 안에서 무장을 하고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 귀신보다 약하게 되면 그 무장을 빼앗을 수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그 귀한 사, 그 귀한 그 영혼을 구원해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첫 번째 측면이요. 두 번째 측면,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를 지킬 때입니다. 하나님의 나, 첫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 능력으로 공격할 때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의 나라를 지킬 때, 방어할 때입니다. 지킬 때는 역시 동일한 원리입니다. 공격해오는 원수보다, 원수보다 강하게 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이제 이십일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까지 하고 계십니다. 자꾸 강하게 되는 게 뭐냐? 어떻게 해야 강하게 되는 거냐? 그 얘기가 이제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사건을 딱 일으키시면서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떠들어대는 사람한테는 이 책망조의 말씀으로 콱 말씀하시고, 이 말씀을 정작 들어야 될 제자들과 예수님께 마음을 쓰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원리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강한 자와 더 강한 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큰 맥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의 충돌이죠. 그럼 여기서 어떤 자가 이기냐? 더 강한 자가 이긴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럼 더 강한 자는 어떻게 되냐? 그게 이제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하도 많이 이 말씀을 들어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물 없는 곳으로 다니는 귀신에 대한 얘기는 비유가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있었던 얘기를 주님이 하신 얘기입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어느, 어느 곳으로 다녔다고 얘기하십니까? 물 없는 곳으로 다녔다. 자, 그럼 물 없는 곳으로 다니는 귀신, 그 귀신은 그럼 어딜 다니느냐? 물 없는 곳으로 다닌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물 없는 곳으로 다니는 귀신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에게 뭘 가르쳐주고 계시는, 가르쳐주고 계시느냐? 강하게 되는 원리를, 더 강하게 되는 원리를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무엇이냐? 심령을 신령한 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심, 심자는 마음 심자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신령한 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또 영, 심령, 영을, 우리의 속사람을 역시 신령한 물로 채우라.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우리의 속사람을, 우리의 영을 진리의 말씀으로 채우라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영혼에 채워야 우리가 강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리의 말씀으로 신령한 물로 채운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이해하는 정도가 아닙니다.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 퍼센트 받을 때 그게 채워지는 것입니다. 아, 그거는 난 이해를 못하겠어. 그러면 그 부분만, 그 부분만 안 받아지는 것이 아니라 전체가 안 받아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에서 움직이고 있는 일부가 전체를 대표하는 원리입니다. 이걸 히브라, 히브리어로 움크라라고 얘기해요. 한, 한 움큼을 얘기하는데 그 움크라라는 표현도 이제 좀 재-, 재밌죠. 한국말로 또 음, 한 움큼과도 이 발음이 비슷한데 이 움크라의 의미가 뭐냐? 이 한 움큼을 집어서 드림으로 전체를 다 드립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한 움큼을 드리지 않으면 전체도 안 드리게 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 하나님 말씀을 받는 것도 동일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그때 아, 이거는 좀 아니야 라고 하는 그 순간 그것만 거절이 되는 게 아니고 그 전체도 받지 않은 것이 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말씀을 신령한 물을 채우느냐 신령한 물을 채우지 못하느냐의 결정적인 부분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 하신 말씀을 좀 보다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린다면 이십사 절 보시게 되면 물 없는 곳은 귀신이 쉼을 얻는 곳이다라고 돼 있어요. 그렇죠? 이십사 절 보시면 물 없는 곳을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그러니까 귀신이 쉬는 것은 무엇인가? 그 신령한 물이 신령한 물이 담겨져 있지 않은 사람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에 귀신이 들어가서 쉰다는 것이죠. 아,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 시간에 아멘으로 화답한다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령한 물인 진리의 말씀이 없거나 빈약한 사람은요, 귀신이 들어와서 쉬는 장소가 됩니다. 귀신이 들어와서 쉬는 장소. 그래서 아멘의 중요성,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시간이 없지만 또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의 말씀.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제일 장 이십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 안에서 언제든지라도 예가 되나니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 왜 고린도후서 일 장에 이 사도 바울이 이 말을 박아놨을까요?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의 말에 아멘 안 한다는 얘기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을 영적인 아버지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후서를 쓰면서 아멘하여 영광을 돌리라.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너에게 하나님 말씀이다. 그러므로 그 말을 아멘하라. 그 얘기를 지금 이제 얼마나 답답했으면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그 말을 박아놓은 것입니다. 이 동일한 원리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 신령한 물이 우리의 심령 속에 채워지는 것 아멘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은 어떤 사람이 등장하냐면 이십사 절은 물 없는 상태에, 신령한 물이 없는 상태의 사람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은 그 신령한 물을 가지고 있다가 쏟아버린 사람의 상태가 나옵니다.
이십오 절 보면 이렇게 돼 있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귀신 일곱, 귀신이 여덟 마리가 지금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뭡니까? 원래 물이 들어와 있다가 뭐 했다는 거예요? 쏟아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지금 설명이 부족했다면 한번 다시 한번 들으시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자세하게 읽어보시면 첫 번째 사람은 첫 번째 사람에게 지금 첫 번째 이십칠, 이십사 절은 귀신이 나간 이유는 뭐냐? 그냥 나간 게 아니에요. 신령한 물이 들어왔기 때문에 나간 겁니다. 근데 신령한 물이 들어왔는데 그걸 쏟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간 겁니다. 귀신이. 어, 얼마를 데리고? 일곱을 데리고 총 여덟이 돼서 들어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신령한 물을 가지고 있다 쏟아버린 사람은 더 악한 상태가 된다. 이십사 절에서 귀신이 나갔다는 건 신령한 물에 의해 쫓겨나갔다는 것입니다. 근데 귀신은 쫓겨났어도 본래의 처소로 돌아오고 싶, 돌아오고자 하는 강력한 힘, 강력한 욕구가 귀신에게 있습니다. 마침 그런데 그 사람이 신령한 물을 쏟아버리니, 쏟아버리니 자기보다 더 악하고 더러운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아, 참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놓고 그것을 뒤집어버리는 사람, 그 사람은 이게 지금 이건 성도에 대한 얘기죠. 예수 안 믿는 사람 얘기가 아닙니다. 성도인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놓고 자기 성질, 자기 감정, 자기 이성을 이기지 못해서 그걸 쏟아버리는 사람, 그 사람 속에 누가 들어간다고요? 귀신이 들어간다고요. 예수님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므로 이 물을, 그러므로 물을 쏟는다는 게 무엇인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의심으로 쏟는 것입니다. 말씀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신령한 물은 믿음으로 우리 심령 속에 채우는 것입니다. 근데 그걸 뭐로 쏟느냐? 의심으로 쏟는 것이죠. 자기의 감정으로, 자기의 합리적인 생각으로, 자기가 옛날에 들었던 뭐 이 이야기들로, 자기가 경험했던 경험으로 그 말씀을 쏟아버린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합리적인 생각이요 이성적 판단이라고 확신하지만 말씀에 대한 의심은 우리로 하여금 신령한 물을 쏟아버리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이런 사람은 누구냐? 우리 주님 앞에서 예수님의 기적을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과 동일한 부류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이게 어디서 일어나는 일이냐? 하나님의 나라와 마귀의 나라가 충돌할 때 일어나게 되는 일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점에 유의해야 됩니다. 내 안에서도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지를 점검할 필요가 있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말씀을 전하는 말씀 사역자로서 하나님께서 지금 각자 각자의 삶 속에서 지금 훈련 중에 계신데 그 훈련 중에서 이런 충돌이 발생했을 때 당황치 아니하고 아하, 이게 실제적으로 내 눈에서 보이고 있구나라는 것으로 영적인 경험을 삼으신다면은 크게 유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한날의 삶 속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의 충돌과 사탄의 나라의 충돌 가운데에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과